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기쁜 소식 두 가지를 동시에 묶어서 전해드리는데요. 김호중 공식 채널 할머니 영상이 1100만 회 돌파했고요. 희망가는 300만 회를 돌파했다는 소식을 함께 묶어서 전해드립니다. 우선 1100만 회 그러면 와 그러실 텐데, 이제 이 300만 원은 좀, 에이, 좀 약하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 희망가 300만 회는 이제 최근에 시작된 겁니다. 뿐만 아니라 이 희망가는 한국 인기 뮤비 탑 100에 진출해 있는 곡입니다. 그래서 아마도 이제 이렇게 될 겁니다. 할머니 1100만 회는 올라가는 속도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정상이라면 희망가는 할머니 1100만 회보다도 훨씬 가파르게 올라가지 않을까. 그래서 언젠가는 추월하지 않을까. 이런 예상을 해 보면서 전해드립니다. 자, 우선 할머니 1100만 회는요, 아마 할머니의 마음, 할머니의 이 마음이 그 안에 투영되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 이런 가사로 이제 시작되는데, 아마 지금이 이 할머니의 마음과 딱 맞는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러니까 뭐 기후로 일기로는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바람 불고 이런 것들이 뭐 늘 이어지지는 않잖아요. 이제 대체로 맑은 날이면서 이제 가끔 비가 오고 또 겨울에 눈이 오고 또 가끔 이제 바람 불고, 대체로 이제 이렇게 일기가 진행되죠. 그러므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거를 은유로 생각을 하면 지금 우리 마음에는 비가 오고 눈이 오고, 또 요즘에는 이제 눈비보다는 또 미세먼지가 많이 끼니까 그렇게 마음이 뿌옇게 답답하고 이제 그럴 수 있는데, 바로 그때 할머니의 마음은 그럴지라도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것입니다. 아, 우리 아들이, 우리 자식이 언제 오나 하면서 대문 밖에 나가서 기다리는 이 할머니의 마음, 또 우리 아들이 이렇게 일하러 나가고 출근하러 나갔는데 낮에 비가 오니까 아, 이거 퇴근할 때 우산을 좀 챙겼는지, 우산 없어서 퇴근할 때 비를 맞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는 이 할머니의 마음, 또 나가서 잘 지내고 잘 일하고 있는지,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지 그렇게 염려하는 할머니의 마음, 이런 마음이 이제 지금 투영되죠. 그래서 4월 25일에 그때 꼭 반갑게 걸어 나오는 모습을 봤으면, 아우, 이런 <laughs> 말을 하려고 그러니까 가슴이 찡해지고 울컥해지려고 그러네요. 아유, 참. 그래서 이렇게 4월 25일 이후에 반가운 얼굴을 다시 좀 볼 수 있고, 이런 것이 할머니 마음 아닌가 싶습니다. 또 할머니 마음은 어려움에 빠져 있고 힘든 일에 빠져 있고 곤란한 일에 빠져 있어도 내 자식, 내 손주, 내 새끼, 내 아들이니까 끝까지 보듬어 안고 끝까지 품어주는 것이 할머니 마음이죠. 뭐 일반적인 관계라면 뭐 힘든 일이 있을 때, 어려운 일이 있을 때, 곤란한 일이 있을 때 관계가 멀어지지만, 가족이고 식구면 힘들고 어렵고 뭐 잘못을 해도 여전히 감싸주고 품어주고 안아주는 게 가족인데, 바로 이것이 할머니 마음이고요. 바로 그 할머니 마음이 할머니 노래 1100만회 유튜브 스밍 돌파했다는 소식으로 나타났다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또 하나는 희망가 300만회 돌파인데요. 정확하게 300만 회를 돌파했습니다. 자, 이 희망가는 미스터 트롯 시절에 패밀리가 떴다의 희망가, 4명이 부른 희망가가 아니고 김호중 가수가 그레이트 김호중 콘서트에서 혼자서 부른 희망가인데 기가 막히죠. 그래서 이 혼자서 부른 이 희망가, 이것 또한 희망의 마음으로 기다리고 희망의 마음으로 품어주고 또 희망의 마음으로 안아주는 팬들의 마음이 오롯이 담긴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이 할머니와 희망가는 서로 이렇게 이제 만나죠. 할머니는 끝까지 자식이든 손주든 희망을 놓지 않고 품어주고 기다리고 안아주고 합니다. 또 희망의 마음이 오래가고 희망의 마음이 튼튼할 뿐만 아니라 희망의 마음이 끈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할머니의 정이 있어야 이 희망이 끝까지 가죠. 할머니의 정 같은 이런 감정이나 정서가 없으면 희망을 품었다가도 그냥 끈을 놔버리고, 또 희망이 공든탑처럼 우르르 무너져 내리고, 또 희망이 허공에서 이렇게 연기처럼 사라져버리고 이러기 쉬운데, 이 희망이 할머니의 정과 딱 결합할 때 할머니의 정과 희망이 딱 만날 때 이것이야말로 온전한 팬심이 아니냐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래서 할머니 1100만의 돌파 소식과 희망가 300만회 새롭게 돌파해서 한국 인기 뮤비 탑100에 진출해 있는 이 희망가 300만회 돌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할머니 1100만 회와 희망가 300만 회 이렇게 돌파하는 것은요, 김어준 공식 채널 3억 돌파에 혁혁한 공을 세우는 것이고요. 또 한국 인기 뮤비 탑100에 진출해 있는 그 영상들이 순위가 높아지는 데에도 혁혁한 공을 세우는 것인데 다 유튜브 스밍과 관계된 것입니다. 자, 유튜브 스밍 아직 하지 않고 계시는 분들은 폰이 놀 때 있잖아요. 핸드폰 놀 때 많잖아요. 잘 때도 놀고, 텔레비전 볼 때도 놀고, 밥 먹을 때도 놀고, 산책할 때도 놀고, 핸드폰이 놀 때 유튜브 스밍 돌리면 됩니다. 유튜브 스밍은 음악을 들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스밍을 돌리라 하는 이런 것인데요. 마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내 거실에 텔레비전 틀어놓는 거 있잖아요. 거실에 텔레비전 상시적으로 틀어놓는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소리가 좀 나게, 온기가 있게 말하자면 그런 것처럼 유튜브 스밍은 핸드폰으로 그냥 틀어놓는 것인데 한 번만 딱 누르면 됩니다. 공카를 활용하신 분들은 공카 활용해서 스밍하시면 되고, 공카 활용 못 하시거나 공카에 가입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저에게 카톡을 주시면 제가 공카 스밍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겠고요. 문자로 보내실 때는 본인 이름을 좀 알려주셔야 됩니다. 문자로 이름을 알려주셔야 제가 카톡을 만들어서 카톡을 보내드립니다. 그래서 카톡은 저절로 이름이 뜨니까 보내주세요 하시면 되고, 문자로는 제 이름은 누군데 스밍 목록 보내주세요 하시면 제가 만들어서 보내드립니다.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. 010-2475-8822, 010-2475-8822입니다. 제 번호 핸드폰에 입력하면 카톡이 뜨고요. 또 뭐 문자로 이름을 본인이 말씀해서 알려주셔도 됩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010-2475-8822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할머니 유튜브 1100만의 돌파, 희망가 300만의 돌파를 기쁜 마음으로 묶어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